아침 7시 반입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덥지 않아요. 아침이어서 그런지. 저희는 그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도이 인타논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이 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상까지 갈 것 같지는 않은데 또 2시간의 트레킹도 있고 해서 가서 영상을 한번 또 멋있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여기 풍경이 이렇습니다. 호텔 풍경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밥하고 반찬하고 이렇게 매일 이러는가 봐요. 이렇게 음식을 갖다 놨네요. 앞에다가. 그러니까 제사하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숙소 앞에도 이런 문화인가 보네요, 여기는. 아우, 여긴 썰렁하네 진짜. 많이 올라온 것 같긴 한데. 와, 춥네.
Yes, this one is the
여기가 5분만 걸어가면 summit이라고 합니다.
This morning, 6 a.m. is 10 degree. Yes. Also right now,
어, 10 degree.
Yes. Cold?
<laughs> 야, cold. <laughs> 아, 분위기가 이렇네요. 추워요, 추워. <laughs> So cold. 그 인터넷 쳐다보다가 봤는데 그 아바타 그 분위기의 모티브라고 했는데 진짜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혹시 라도 여기 오신다면 긴팔 꼭 챙겨 오십시오. 와이프 말 듣길 잘했네요.
으쌰.
Yes, and the summit is over here.
High here? 아, 여기가 정상이라고 하네요. 아, 여기가 정상이네요.
우리나라 돈
도이인타논 국립공원 2565m.
높이 2565m. 크다.
이게 쓴데요?
세워봐. 진다. 말도 안 돼. 니도 니가 이거 또 하나 세워봐.
안 쓸 것 같은데?
자, 세워줘봐라. 안 쓴다. 한국 돈도 있네.
안 된다. 돈이 쓰나 안 쓰지. 아우 추워.
옷을 더 입어야겠어. 안 되겠어.
응?
더 입어야겠어. 옷을.
더 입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너 춥겠다.
맨들맨들한
나는 가이드분이 정상이라고 자꾸 얘기해서 에이, 속으로는 에이, 한 1500m 되겠지 그랬거든. 무슨 2500m까지 가겠어 그랬더니 진짜 차가 거기까지 올라오네. 여기까지. 와, 씨. <laughs> 놀랬다. 어우, 거의 백두산 올라온 거 아니야 지금 우리가. 이게 뭐지?
Doi is mean a mountain.
아,
Mountain. Intanon is the name of the mountain. Okay. The names of the mountain, it come from the names of the king. King Intanon.
King 인타논.
Yeah. Over there, you see the pagoda. Okay, that's one.
아,
Is King. King Intanon. Yes.
King 인타논.
Yeah, King Intanon. Okay. Yes, because of long time ago in the past, Chiang Mai and Thailand, they separate the country. Okay, they are different kingdom.
아,
Okay.
Different kingdom.
Yes, King Intanon, he was the last king of Chiang Mai. Okay, and this one is the cemetery. It's like the cemeteries of him. Inside this, you had the ashes of the, yeah, Hari, yeah.
애쉬, 아, 예, 예.
Yeah, <laughs> yeah. You had the ashes of the king. Okay, the last kings of Chiang Mai.
Last king.
Okay.
춥구나. 안개 낀 거 봐.
높으니까. 높아서 그렇지.
와. 어이구야. 정상에 한번 와볼 만하다. 응. 으아. 야, 옷 갖고 오길 진짜 잘했어. 다시 차를 타고 이제 내려가서 트레킹 하려고. 우리가 타고 온 차.
치앙마이 그 trail, 치앙마이 trail에 여기 도이인타논 trail 가볼까 우리는?
분위기가.
아이고, 14도. 딱 걸을만해. 아까는 춥더라. 지금은 4도가 차이 나네. 잠깐 잠깐 내려왔는데.
Okay, she will walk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까지 갔다가 여기서 힘들면 돌아오고 괜찮으신 분들은 계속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오는 3.5km 정도의 코스, 2시간 코스 Trail입니다.
Leader. Okay. Are you ready?
아, 아유, 나는 중간에 처질 것 같아서 등산 안 하잖아 원래. 이게 아, take one good. 이거 하나씩 가져가라 그러네요. 보자. 이게 좀 긴 게 나. 두 개로 가냐? 하나만 가져가면 되나? 그래, 하나만 가져가자. 센스 있네.
두 개.
그래, 두 개가 좋아 보이는데? 이러고 2시간 동안 trail을 할 계획입니다. 3.5km. 저는 극구 반대했지만 와이프가 이걸 꼭 해야 된다길래. 하, 진짜 벌써 지쳤어. 시작한 지 5분도 안 됐는데 지쳤어. 나 8번에서 돌아올지도 몰라. <laughs> 아, 야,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씨, 아이씨. 그래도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는데 힘들면 얘기해. 돌아가면 되잖아, 우리. 어이구, 어이구.
아, 조그만 폭포가 하나 있네요. 이렇게. 시원하네, 물소리가. 크지는 않아요. 그냥 귀여운 폭포. 또 올라가 볼게요.
이제 찍어야지.
저기 맨 앞에 가시는 분이 여기 가이드분 같아요. 저분 따라다니면 저분이 한 바퀴를 돌아주는 것 같아요. 이런 다리도 건너고.
괜찮은 게 빨리 들려오고
아, 그래?
어.
그럼 내비 두까 계속?
돌리면 되니까.
야, 2시간을?
아, 아니, 그러니까 적절하게.
<laughs>
근데 너무 부담 안 하고 해도 될 것 같아.
배터리 연결해놨어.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지금 연결해놓고 그냥 걷는 거야. 그래서
맞지?
와. 오. 아, 저분 진짜 잘 걷는다. 아, 저분 여기 안내하시는 분 연세가 있는 것 같은데.
내려갈 때 해보는 게 좋잖아요.
야, 이거 그냥 걷는 게 아니었는데. 와, 좀 낫네, 여기는.
앞에가 엄청 빠르네. 아, 천천히 따라가야 되겠어. 저분 따라갔다는 나 지칠 것 같아. 내 페이스대로 가야지. 아, 근데 진짜 잘 걷는다 저분. 땀 날려 그러네 이제. 아. Monkey?
Not monkey, bear.
아, really?
Yes. Black bear.
오?
Yes.
어, 진짜야?
Yes.
<laughs> 어, black bear가 있어요?
꼭 있대. 도깨비도 있어, 도깨비.
<laughs>
This one is speaking.
아, 진짜 봄이.
Long time about
아, 얘 말을 믿어야 되겠어. 아까 정상 얘기했을 때 내가 안 믿었는데.
20 years. Yeah. 20 years ago.
There is no bear now?
No bear. Yes. Because of no honey. No honey, no bear. Yes. All right. Also, right here is the big animal, like a elephant, like a tiger. They don't stay in here. Okay, because it's no food for them.
아,
Tiger, okay, because of it is like the high point of the mountain is a less animal. And then the tiger, they don't have the food. They cannot eat. Okay, but right now, okay, now today, tiger, all right, it have a lot of the food. Yeah, because of tourists.
아,
Yes. Okay. <laughs>
가자. 우리가, 아, 아이고. 근데 약간 재밌게 설명해주네.
어.
네. 아,
가이드 얘기 듣고 가니까 좋은데?
아, 그래요.
중간중간?
맞아. 제가 오길 잘했어.
어.
없었으면 심심했겠어.
심심하지?
<laughs> 아. <laughs>
좀 딴 이게 거의 땀뽕 그 땀이 안 나가지고 아직 안.
어? 아직 안 차. 어, 벗으면 추울 것 같긴 해. 나무 쓰러졌네. 여기 딱 꺾였네, 여기가. 어? 어? 여기 영지버섯 같은 거 있을 수 있네, 봐. 이 버섯 있잖아, 여기. 영지버섯.
이게 말고
아, 이게 죽은 나무에서 자라거든. 가보자. 어, 저기 진짜 잘 걸어. 아, 저분 따라갔다가 아까 전에 확 지쳐버린 거야, 순간 처음에. 꽁무니만 막 따라갔거든? 근데 힘들더라고. 하, 하.
막 정글에 뱀 있고 원숭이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원숭이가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안 보이네?
딱 그걸 원했었는데.
아,
원숭이가 막 위아래 날라.
여기 먹을 게 없대잖아. <laughs> 아니, 먹을 게 없지.
เปิ้ลเนี่ยเปิ้ลเป็นคนแม่วางน่ะ เปิ้ลคนอื่นเปิ้ลคนอื่นเป็นคนแม่วาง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괜찮아? 안 힘들어? 어, 나만 따라와. 아, 나 하나도 안 힘들어. 아, 그냥 숨만 찰 뿐이야. 아, 얼마나 왔지?
뭘 자꾸 살아.
어?
그냥 걷는 생각을
생각이 자꾸 나는데 어떡하지?
아이고야.
힘들어 힘들어.
이게 평지야? 살짝 오르막 아니야 이거?
진짜 자전거를 왜 탔지?
야, 자전거 탔으니까 이 정도지? 자전거 안 탔으면
폭포에서 돌아갔어? 폭포에서 돌아갔어?
폭포에 돌아갔을지도 몰라. 이건 진짜 등산인데? 뭐 하던 사람보다는 그냥 할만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들어놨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 있으니까 좀 편하긴 한데 발이 일단 편하니까 발 디디는 데가. 아자, 아자, 아자. 아, 하나도 안 힘들다. 아, 하나도 안 힘들다.
야, 시원하다. 오, 새로운 세상.
오, 이게 뭐야.
야, 이걸 보기 위해서 온 거지.
어, 좋아, 좋아. 이야, 아, 밝은 세상으로 나왔어요. 새로운 세상에 왔습니다.
와, 멋있다.
아, 그러네.
그래, 이거지.
아,
역시 고행 끝에 낙이 있어.
아, 아, 아. 자, 아주머니가 그게 빨리 걷는 것 같지 않은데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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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가더라고. 아, 그래. 한번 보세요. 이런 view가 있습니다. 아, nice view. Subalpine meadow. All season beauty. 오케이. 후. 그 얼마 전에 다케 유산, 아, 비슷한 느낌. 아, 완전 서로 다른 view가 있네요. 아, 예.
진짜 다른 느낌.
아, 저도 잘 못 걸어서. <laughs>
근데 뛰어가야 되겠다.
이걸 어떻게 뛰어? 하지 마. 그러는 거 아니야. 아하. 올라가자.
아, 이게 고생대에 살던 식물 아니야? 이게? <laughs> 이런 거. 아, 아, 야, 내가 바지만은 그런 타이즈 입어서도 뛰었는데, 아, 청바지 입고 왔지? 아, 너무 쉽게 봤네. 아, 할 수 있어? 이 정도쯤이야. 어쩌저쩌. 아, 비 오면 안 되겠다. 비 오면 미끄러지겠다, 여기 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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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오후에 비가 살짝 올 것 같아요. 먹구름이 살짝 꼈어요. 그래서 오전에 가이드가 아침에 물어보더라고요. 오전에 할래, 오후에 할래, 트레킹. 그래서 오전에 하기로 했습니다. 다행이에요. 힘든 거 빨리 끝내야지. 또 걸어 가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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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을 것 같다는 느낌. 짠짠짠짠짠짠.